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죄를 위한 유일한 치료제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의 피는 죄를 위한 유일한 치료제입니다. 영감의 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죄가 많고 무가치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대를 받지 않으실 것이라고 두려워하면서 의심하고 그대의 영혼을 괴롭게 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죄인임을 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주를 필요로 한다. 내게는 구원을 주장할 수 있는 아무런 공로나 선한 일이 없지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흠없는 어린 양의 구속하시는 피를 하나님 앞에 제시한다. 이것이 나의 유일한 탄원이다. 요한복음 14장 6절 가운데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성경 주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류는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하나님은 그의 공의와 그의 거룩함과 그의 진리를 희생시켜가면서 죄를 용서하실 수가 없었다. 그러나 그분은 죄를 용서하시되 완전히 용서하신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는 죄는 하나도 없는 것이다. 용서의 통로는 단 하나뿐이지만 모든 사람이 다 접근할 수 있는 통로이다. 바로 그 통로를 통하여 부요하고 풍성한 용서가 회개하고 통회하는 영혼을 기다리고 있으며 가장 검은 죄라도 용서를 받는다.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도 없다. 공의는 인간의 고통을 요구하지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고통을 지불하셨다. 그분 자신을 위해서는 고통의 속죄가 필요치 않았으며 그의 모든 고통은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죄의 담당자이신 그분께 넘겨주기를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이를 거절하고 우리 자신이 그것을 지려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석 되시는 그리스도께 떨어져 깨어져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석이 우리 위에 떨어져 우리를 가루로 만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 가운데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인들로 열렬히 십자가를 바라보도록 인도한다고 하면, 그리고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를 충분히 바라볼 수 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동정과 죄의 흉악함의 깊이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영감의 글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대들의 양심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각성될 때에 그대들이 죄의 악함과 죄의 세력과 범죄와 죄의 쓰라림이 무엇임을 얼마만큼 깨닫게 될 때에는 죄를 매우 미워하게 될 것이다. 그대들은 사유함을 받아 깨끗해지고 죄에서 해방되기를 갈망할 것이다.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고 그와 같이 변화하는 것, 이것을 어떻게 함으로 얻을 수 있습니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대들이 요구하는 바는 평안, 곧 마음 가운데 하늘의 사유와 안정과 사랑을 얻는 것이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지력으로도 얻을 수 없고 지혜로도 구할 수 없나니 그대 자신의 노력으로는 그것을 도무지 얻기를 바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돈 없이 값없이 선물로 제공하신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가 그대의 죄를 씻어버리시고 그대에게 새 마음을 주시기를 구하라. 그리고 그가 허락하셨으니 그렇게 하실 것을 믿으라. 예수님께로 나아가 깨끗이 씻음을 받고 부끄러움이나 후회가 없이 율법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특권이다.
사도행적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발 아래서 죄인이 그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돌아가신 분을 쳐다볼 때에 그는 충만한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을 것이다. 이는 그의 죄가 사함을 받은 까닭이다. 죄인이 십자가 곁에 믿음으로 무릎을 꿇을 때 그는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에 도달한 것이다. 다시 정례계단 55페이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가 그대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기도하라. 성령께서 오늘 그대를 부르신다. 전심으로 예수님께로 나아가라. 그리하면 그의 축복을 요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대들이 하나님의 허락들을 읽을 때에 그것들이 말로 할 수 없는 사랑과 긍휼을 표시한 것임을 기억하라. 과연 하나님께서 그대를 돕는 자이심을 믿으라. 그는 그분의 도덕적 형상을 사람들에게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신다. 그대들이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그에게 가까이 나아갈 때에 그는 자비와 용서로서 그대들을 가까이 하실 것이다. 성경은 우리를 대신해 저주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정죄하는 것은 율법의 영역이지만은 그 속에는 용서하거나 구속할 힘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없이는 율법 그 자체는 죄인에게 오직 정죄하고 또 사망을 선고할 뿐입니다. 율법에는 죄인을 구원할 능력이 없으며 그 형벌로부터 죄인을 보호할 수 있는 권세가 없습니다. 영감인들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것이 인간을 구원하는 데 근본적인 그리스도의 죽음을 초래했고 그 죽으심은 율법을 크게 하고 존귀하게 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자신이 그 몸으로 죄값을 담당하셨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가슴을 열어놓으시고 인간의 슬픔을 얼싸 안으셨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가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셨다.
구속의 이야기 225페이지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의 대리자요 보증인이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죄악을 담당하셨다. 사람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대신 저주를 받으신 것이다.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께서는 죄악의 법적 형벌을 받으셨고 사람을 위하여 죄 그 자체가 되셨다. 다른 글을 하나 더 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가증한 죄악들이 그분 위에 쌓이고 쌓여 마침내 그는 죄악의 무거운 짐에 눌려 신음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마음속에 당하신 고통은 육신의 고통보다도 너무 커서 육신의 고통은 별로 느끼지 못하셨다. 그 다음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범죄를 위하여 그분의 아들을 내어주도록 허용하셨다. 그분께서는 친히 죄를 짊어지신 분을 향해 아버지라는 사랑스러운 자질을 벗어버리시고 심판자의 신분을 취하셨다. 이러한 점에서 지극히 경이롭고 그분의 사랑은 반역한 인류의 마음을 끈다. 온 세상의 죄가 예수님께 놓여졌고 온 세상이 대속제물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인성으로 당하신 그 고통을 가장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아무리 죄가 많을지라도 또 그렇게 많은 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리라고 하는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으며 거룩하신 희생의 공로로 말미암아 율법의 형벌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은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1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능력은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실증되었습니다. 그는 제물을 드리는 자와 제물 곧 제사장과 대속제물이라고 하는 두 가지 직분을 갖고 계십니다. 성경 주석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크신 대제사장께서 유일하고도 귀중한 희생을 치르셨다. 지금 사람들이 피우는 향불과 연옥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해낸다고 하는 미사는 하나님께 아무 쓸모없는 것이다. 모든 제단들 그리고 희생제물들, 사람들이 구원을 노력해서 얻기를 바라게 하는 유전들과 고행들은 모두 다 오류이다. 그리스도만이 유일하신 죄의 담당자시요 유일하신 속죄 제물이시다. 사제들과 교법사들이 그리스도와 그분이 위하여 죽으신 영혼들 사이에 끼어들 권리가 없다. 그들은 마치 그리스도의 속성을 입고 죄와 불법을 용서할 수 있기는 한 것 같이 행한다. 하지만 그들 자신도 죄인이다. 그들도 단지 인간일 따름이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기도와 고백은 단번에 모든 사람을 위하여 성소 안으로 들어가신 그분에게만 드려져야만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하셨다. 그분은 믿음으로 그분께 나오는 모든 사람을 끝까지 구원하실 것이다. 인류의 맏형님 되시는 주님께서는 영원한 보좌 곁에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자신을 구주로 바라보는 모든 사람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치료봉사 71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지고 있는 가장 무거운 짐은 죄의 짐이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피곤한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실 것이다. 근심과 슬픔의 짐 역시 그분께서 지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모든 근심을 그분께 맡기라고 우리를 부르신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우리를 그분의 마음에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에베소 2장 13절 말씀이죠. 어린 양을 잡고서도 그 피를 바르지 않았거나 아무라도 저희 집 밖에 나가 있었거나 하였다면 저들은 안전하지 못했을 것이다. 저들이 필요되는 모든 것을 했다고 정직하게 믿었을지라도 저들의 성실이 저들을 구원하지 못했을 것이다. 여호와의 지시를 따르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멸망시키는 자의 손에 의해 저희 장자를 잃을 것이었다. 백성은 순종으로 저들의 믿음을 증거해야 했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 얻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모두 저희 구원을 확보하기 위해 저희 스스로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우리를 범죄의 형벌에서 구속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는 죄에서 순종으로 돌아서야 한다. 사람은 행함으로가 아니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그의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아들을 주셔서 죄에 대한 화목제물로 죽게 하시고 진리의 빛과 생명의 길을 나타내셨고 의식과 특권을 주셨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 구원하는 방편들과 더불어 협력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도움을 감사한 마음으로 선용해야 하며 하나님의 모든 요구들을 믿고 순종해야 한다. 표상, 그림자, 그리고 희생과 헌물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에는 아무런 효험이 없지만은 하나님의 율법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습니다. 사단은 오늘날 하나님의 율법에 관해서 사람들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성경 주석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율법은 살아있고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현세와 내세에서 그의 계명을 범하고 사는 특권을 얻어주시기 위해서 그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주신 그 무한하신 희생을 치르신 것이 아니다. 언제 우리의 죄가 도말되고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입니까? 예레미야 50장 20절의 주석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를 그들의 속죄 제물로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책에 기록된 저들의 이름 아래 용서받았다는 말이 기록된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그들의 품성이 하나님의 율법과 조화된다는 것이 나타날 때 그들의 죄는 도말되고 그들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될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는 죄인의 편에서는 아무런 공로도 권리도 없는데 값없이 의롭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주석 6권 1071페이지에 나온 말씀 보겠습니다. 칭의는 죄에 대한 충분하고 완전한 용서다. 죄인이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그 순간 그는 용서를 받고 그리스도의 의가 그에게 입혀진다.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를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 믿음 속에는 우리의 구주가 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믿음은 우리의 죄를 없이 할 수가 없다. 그리스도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칭의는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 오는 것이다. 그분이 죄인의 구속을 위하여 값을 지불하셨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하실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분의 피를 믿음으로써이다. 우리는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셔야 합니다. 먹고 마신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친숙하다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로 57절의 주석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는 그 말씀의 뜻을 매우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그 말씀에 걸려 넘어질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아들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에 대한 그분의 언급은 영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져야 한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굳게 붙잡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마시는 것이다. 우리의 죄를 위한 유일한 치료제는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그분의 보배로운 피의 공로를 붙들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